날마다 예수님 스위치 켜주세요. 딸깍 스위치를 누르자 환한 빛이 방 안에 가득했습니다. 봤지? 원래 우리 모습은 어둠이었는데 빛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내 어둠이 보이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 은혜가 사라지지 않도록 늘 불을 켜두어야 하겠지? 설교 말씀으로 깨달은 기쁨에 겨워 잠자리에 누운 아이들에게 불을 껐다 켰다 하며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나의 본질이 어둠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나니 마음이 홀가분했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면 할수록 더 약하고 추한 모습에 눈물 흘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고 수없이 고백했지만 근심 걱정이라는 불신앙으로 괴로워하는 모순덩어리가 저였습니다. 내 자신과 환경을 바라보면 앞이 안 보이는 벼랑 끝인데 그건 나의 본질이 우울한 어둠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고 나면 왠지 허탈했는데 그날 나는 예수님이란 스위치를 켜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스위치를 켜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은 날은 생명의 빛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 자녀로 산 날이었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성령의 지혜를 부어주셔서 빛의 자녀로 부끄럼 없이 살도록 옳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어둠 속에서 헛된 욕망을 따라 헤맬 때에도 꾸짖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주님은 나의 성숙을 믿고 기다려 주십니다. 아침마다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그분의 다스리심을 구할 때 스위치는 켜집니다. 비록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체의 소욕에서 나오는 어두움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우리는 늘 새로워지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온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날마다 예수님 스위치를 올려주세요. 주님의 빛이 가득할 때 내 영혼은 비로소 살았고 기쁨이 충만합니다.